안녕하십니까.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타운하우스 브랜드 하면 라피아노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김포 운양을 시작으로 삼송, 운정, 청라, 이제 열 번째 현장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지금 라피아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하우스로그에서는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최근에 계약자에게 아주 유리한 계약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 현장을 오게 됐습니다. 이번에 지어지고 있는 라피아노는 총 일곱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지어지고 있는 duplex 타입과 또 새롭게 시도하는 펜트 타입이 있는데요. 제가 단독주택 시장을 꾸준히 지켜본 결과 점점 고급화하는 게 트렌드입니다. 이 트렌드에 발맞춰서 라피아노도 여러 선택 옵션들을 적용했고 또 펜트 세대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이 부분을 자세히 상담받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어, duplex 타입이 단독주택과의 좀 비교 대상이라면 오늘 만나볼 펜트 세대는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데 어, 야외 공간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해 드릴 만한 물건입니다. 한편 일반적인 소규모 타운하우스에 비해서 라피아노가 가진 특별한 장점이라면 커뮤니티 시설을 꼽을 수 있습니다. 아흔네 세대로 구성되는 대규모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장, 헬스장, 스터디룸 같은 이 커뮤니티 시설을 갖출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대규모로 구성되다 보니까 이런 커뮤니티 시설과 관리 시스템은 라피아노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바로 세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세대 내부로 바로 진입하기 전에 야외 테라스 공간을 먼저 만날 수 있는데요. 이 펜트 타입은 총 세 개의 테라스를 갖고 있는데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 관리가 쉽게 석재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 이 모델하우스의 실제 크기로 구현이 돼 있는데 약 열 평 정도 돼 보입니다. 여유 있는 공간이어서 정말 나만의 정원을 꾸미고 싶다면 이곳에 플랜트 박스를 여러 개를 두고 꾸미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어, 현관으로도 연결이 되지만 또 다른 방에서도 바로 이곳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관 앞쪽으로는 포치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나 있는데요. 어, 그래서 눈비를 피하기도 좋고 이 앞에 또 벤치를 둬도 될 것 같아요.
현관의 면적은 여유롭습니다. 또 기역자 형태로 신발 수납장이 짜져 있어서 아, 신발 수납 공간은 넉넉히 확보하고 있는데요. 만약 고급화 옵션을 선택한다면 지금 모델하우스에 설치된 것처럼 유리문과 안에 라인 조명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꾸밀 수 있습니다. 중문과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층의 실내 면적은 마흔한 평으로 거실과 주방, 마스터룸을 포함한 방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 생활층으로 보시면 되고요. 거실 공간의 느낌은 아주 여유롭습니다. 가로 길이가 오 점 팔 미터, 세로 길이는 육 미터인데 또 엘디케이 구조를 택해서 실제 면적보다 더 넓어 보입니다. 게다가 층고는 가장 높은 층고 기준 오 점 삼 미터까지 돼서 이 공간감이 상당히 뛰어나게 느껴집니다. 박공지붕을 그대로 살린 천장이어서 이 거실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거실 공간은 넓은 만큼 이 디피된 것처럼 기역자 대형 소파를 둬도 되고 또 뭐 일자로 대형 소파를 둔다면 여러 가구를 배치하기에도 무리 없어 보입니다. 입주자 취향에 맞춰서 이 거실을 마음껏 꾸미실 수 있겠죠. 또 거실 두 면에 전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어, 이쪽은 중정을 바라보는 곳이어가지고 실제로 지어졌을 때 느낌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또 이 화목난로는 옵션 품목인데요. 어, 만약 이 집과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신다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벽면과 천장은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현재 모델하우스는 어, 블랙톤의 원목마루로 바닥이 마감되어 있는데 포세린 타일로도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다이닝 공간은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육 인용 식탁뿐만이 아니라 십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옆으로도 창이 크게 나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느낌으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이쪽 공간이 좀 허전하다 싶으시면 이곳에 진열장을 설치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앞으로 커다란 아일랜드장과 위쪽에 대형 후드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장은 현재 세라믹 상판을 썼고요. 인덕션과 수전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닝 공간과 연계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뒤쪽에 주방 가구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라피아노에서 항상 쓰던 페발까사 이탈리아 브랜드를 사용했는데요. 기존에 쓰던 것보다 더, 어, 더 프리미엄 라인을 쓴 것 같아요. 좀 더 고급화된 느낌이랄까요? 이 훈증 무늬목으로 깔끔하게 마감된 느낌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다가옵니다. 양쪽으로 수납장이 되어 있고 오븐 설치되어 있고 가운데 이제 빌트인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데 이 옵션 부분도 입주자 취향에 맞춰서 각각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현장에 오셔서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앞으로는 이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있어서 어, 평소에는 닫아두고 쓰시다가 좀 넓게 쓰고 싶을 때는 활짝 열어서 개방감 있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에는 추가 냉장고와 워시타워가 딱 설치되어 있는데요. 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곳에 선반을 짜 넣으셔도 됩니다. 옆으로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세탁볼도 마련되어 있고요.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 작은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의 면적은 여유롭습니다. 가로 길이가 삼 점 육 미터, 세로 길이가 사 점 이 미터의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현재 디피된 것처럼 킹사이즈의 침대를 두더라도 공간이 아주 많이 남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바닥은 앞서 거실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현재는 원목마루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곳도 폴리싱 타일이나 다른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침실 옆으로 전창이 나 있고요. 작은 테라스가 있어서 어, 이곳을 바깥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드레스룸도 어, 확실히 이 고급화 트렌드에 맞춘 느낌입니다. 아마 영상에서 보시면 조금 작은 느낌이 들 텐데 제가 재보니까 이 세로 길이가 오 점 삼 미터예요. 옛날 장롱 기준으로는 열일곱 자 장롱이 들어가는 정말 넓은 크기입니다. 현재는 어, 패널형 시스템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붙박이장으로 이 옵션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마스터룸 욕실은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다란 카운터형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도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샤워 공간과 화장실 공간이 각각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문 설치되어 있고 단차 낮춰서 건식과 습식으로 구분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의 두 번째 테라스, 어, 이른바 중정 공간입니다. 정말 열 평 가까운 면적이어서 아주 여유로운데요. 거실에서 이곳을 바라보는 느낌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피된 것처럼 이곳에 야외 테이블을 두고 이곳에서 야외 식사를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현재 모델하우스에서 이 난간 옆쪽으로 벽이 설치되어 있는데, 어, 만약 이게 다 지어진다면 이곳에서 바깥을 바라보는 풍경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위쪽에 어닝이나 파고라를 설치해서 쓰신다면 더 활용도가 높을 공간입니다.
중정에서 두 번째 방으로 가는 길에 공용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도 아주 구성이 좋은데요. 이 카운터형 세면대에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또 각각 유리문으로 샤워 부스와 화장실 공간도 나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직사각형 모양의 여유로운 면적입니다. 가로 길이는 삼 점 삼 미터, 세로 길이는 오 미터에 달하는데요. 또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뭐 침대나 책상, 이런 의자 아주 가구 배치하기에 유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맨 처음에 저희가 세대로 들어오기 전에 만난 첫 번째 테라스 공간이 있잖아요. 이 방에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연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는 고급화 옵션이 적용돼서 유리난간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안정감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철제 난간으로도 옵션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 다락층의 실내 면적은 스물네 평으로 아주 여유롭습니다. 이 펜티의 세대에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어, 기준층에 방 두 개만 있다는 점인데요. 만약 방이 부족하다면 어, 이곳에 가벽을 설치하셔서 방 하나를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다락의 층고가 전혀 낮지 않기 때문에 여유로운 방 하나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층고가 낮은 쪽은 어, 수납장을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간이 정말 여유롭기 때문에 이곳에 만약 테이블이나 뭐 침대, 이쪽에는 소파를 두고 여유롭게 입주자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마지막 공간 옥상 테라스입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아주 여유로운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곳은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어, 천장으로 막혀 있지만 뭐 좀 밤에 이 집에 와 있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용인은 자연 환경이 정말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 집에 입주한다면 이 옥상 테라스에서 왠지 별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야외 가구를 두고 뭐 캐노피를 설치한다거나 또 파고라를 설치해서 여유로운 공간으로 꾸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독주택에 살고 싶지만 입지에 대해 아쉬움이 있으신 분, 또 단독주택 관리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현장에 오셔서 라피아노 브랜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공인중개사 서명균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